네, 하루는 제사장이요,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흠 없는 1년 된 송아지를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흠 없는 1년 된 송아지를 찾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하루는 찾다 찾다가 어느 마을에 가면 그런 송아지가 있다라는 제보를 듣고 제사장들이 달려갑니다. 가서 보니까 면밀히 살펴보니까 정말 흠 없는 어린 송아지예요. 그래서 이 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송아지 주인에게 이게 얼마냐 이렇게 물으니까 송아지 주인이, 이거는 아끼는 송아지고 이 송아지는 특별히 종자 송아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건 팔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시가의 2배의 값을 쳐줄 테니까 팔아라. 아예 안 팔겠습니다. 이 송아지 없으면 우리는 못 삽니다. 그래서 가격이 5배까지 올라갔어요. 송아지 주인은 이 송아지를 잘 키워서 새끼를 여러 가지뿐만 아니라 밭 가는 데도 쓰고 또 집 나르는 데도 쓰면 정말 이 송아지는 훌륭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제사장들이 5배라는 이 소리에 그만 송아지 주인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 5배 가격이면 이런 비슷한 송아지를 적어도 한 3마리 이상은 사고 넉넉히 남는 돈이 있겠다, 이런 합리적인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송아지를 팔자니 이 송아지를 애지중지하면서 키웠기 때문에 너무 아쉬웠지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많은 돈이 들어온다는 생각에 팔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우리가 구입하겠으니 3일 뒤에 5배에 해당하는 돈을 가지고 올 테니 이 송아지를 신신당부합니다. 이 송아지를 잘 관리해달라 당부해요. 제사장의 눈에 흠 없는 송아지를 찾는 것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제사장들이 송아지를 검수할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흠이 없는지 면밀하게 합니다. 하루 종일 검사해요. 털 하나하나까지 세밀하게 면밀하게 검사합니다. 3일 뒤에 돈을 가지고 도착합니다. 송아지를 수레에 싣고 갈 수레까지 준비해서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에 관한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읽어보면 받으시는 헌물이 있고 받지 않으시는 헌물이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열납이 되는 예배가 있고 열납되지 않는 예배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헌물이란 뭡니까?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헌물이라고 말씀합니다. 헌물을 구별하여 바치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니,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또 바치래, 또 바치래. 아, 진짜 하나님 가난한 하나님이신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받을 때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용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70번씩 7번 용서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신다는 뜻이에요. 아니 이게 가당키나 해? 우리가 어떻게 70번씩 7번 490번 이렇게 용서할 수 있냐 말이야. 한 두 번만 어겨도 확 그러고 싶잖아요. 그죠? 아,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신다는 말씀이에요. 항상 기도하라. 아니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게 따질 일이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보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우리를 향하여 용서하시기를 이렇게 용서하신다, 이렇게 받아주신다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푼 은혜가 이와 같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죠. 성물을 바치라 하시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겠다는 뜻이에요. 너 소를 바쳐라. 아니 우리가 소가 어디 있어요? 소 주겠다는 뜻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양식을 어디까지 보내주셨습니까? 우리에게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생하도록 먹을 수 있는 영의 양식까지 우리에게 베푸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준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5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결국 자기 아들까지 우리에게 양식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너희는 헌물을 바치라. 어떤 헌물? 흠없는 헌물을 너희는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는 이 말씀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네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욕되게 함이 없도록 헌물을 바치라. 여러분, 욕되게 함이 없도록 이 단어가 무려 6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신약 성경에도 비슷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신데 고린도전서 11장 27절 29절의 말씀, 모든 구약은요 신약의 말씀으로 해석이 될 때 완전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욕되게 함이 없이 한다는 의미가 뭡니까? 네, 고린도전서 11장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다면 종교개혁의 빛을 본 사람이 누구냐면 존 칼빈입니다. 우리가 보통 장 칼뱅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프랑스 사람이기 때문에 장 칼뱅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영어식 표현은 존 칼빈입니다. 이 존 칼빈이 프랑스에서 신앙의 박해를 피해서 스위스 제네바로 옮겨가게 됩니다. 스위스 제네바의 교회의 담임 목사로 초청을 받게 되죠. 스위스 제네바의 장로들이 전부 다 의회의 의원들이었어요. 이 교회뿐만 아니라 이 제네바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다. 이 거룩한 도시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합니다. 근데 당시에 중세시대 말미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자유연애 사상이 중세 유럽을 휩쓸었어요. 그래서 신성한 결혼을 욕되게 하고 성도 문란했고 도둑질이 난무했고 길거리의 싸움 이런 것들이 난무했어요. 첩을 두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자는 성찬에 참여하지 못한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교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반면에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존 칼빈이 존경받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장로였던 의원이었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일들에 연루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존 칼빈은 프랑스의 첩자다. 존 칼빈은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자다. 여러분 중세시대 삼위일체를 부정한다. 여러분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은 시내 번화가의 한복판에 삼각형의 큰 조각상이 세워졌는데 그 모든 조각상의 대부분이 삼위일체를 상징하는 그 조각상입니다. 중세 당시에 삼위일체를 부정했다. 길거리에서 화형시켰어요. 그러니까 존 칼빈이 여러모로 공격을 받다 받다가 결국 교회에서 목사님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결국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세상이 더 죄 가운데 더 깊이 빠져듭니다. 당시에 존 칼빈을 지지했던 장로님 몇 분이 의회의 의원들을 갈아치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칼빈의 말씀 중심의 이 철학을 받아들이는 자를 의회 의원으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우기 시작하면서 과반수가 넘게 되자 2년 뒤에 떠났던 존 칼빈을 다시 초청합니다. 존 칼빈이 개혁을 다시 시작해요. 13년 만에 200명의 의회 의원들을 전부 다 칼빈 중심의 말씀 중심의 의원들로 갈아치웁니다. 그러면서 스위스 제네바가 역사상 가장 훌륭한 거룩한 도시로 변모하게 되죠. 오늘 고린도전서 11장 말씀에는 주의 잔과 떡에 합당치 않게 죄를 가지고 먹고 참여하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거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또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는 예배에 대해서 7번씩 계속 강조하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 다 받으십니까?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기억하시잖아요. 가인은 자기의 농산물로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버지 아담에게 내 앞에 나올 때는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된다 하는 것을 아들들은 분명히 배웠을 겁니다. 근데 가인은 그걸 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지 않았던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성호를 더럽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제물을 갖다 바칠 것을 끊임없이 요구하세요. 제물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상징해요? 장차 우리 죄를 대신하여 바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세요. 누구에게 바치라 하세요? 33절 말씀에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니라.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이 바치라 하실 때는 언제나 은혜를 먼저 베푸세요. 오늘 말씀도 헌물을 바치라. 먼저 음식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농사 지었습니까? 메추리를 가두어서 키웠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모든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철 목사님 굉장히 존경하는데 이분이 은퇴하시고 시골을 가셨어요. 그래서 작은 텃밭을 갖고 오시는데 아내에게 뭐라고, 텃밭 공사를 다 사모님이 하세요. 아내가 풍성한 과실들을 가지고 다 식탁에 올려놓으니까 수고했구려 그랬더니 사모님 하시는 말씀이 비가 다 키웠어요. 하나님이 다 키웠어요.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목사님이 큰 깨달음. 도시에 살 때는 단 한 번도 그냥 돈 주고 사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마다 내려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도 이거 수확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다 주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마다 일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더욱 복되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다 주실 걸 확신하시고 오히려 기뻐하시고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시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히려 안심하시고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제물 바치라 하시는 이 말씀은 우리가 받은 것이 먼저였습니다. 받은 은혜가 감사하여, 받은 은혜가 풍성하여 그 입에서 나오는 찬양과 감사로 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에 굉장히 특별한 말씀을 하세요. 저는 이 말씀을 초등학교 6학년 때 읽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중학교 1학년 때 영접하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되었죠. 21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예수님 예수님 주여 주여. 여러분, 이때 당시에 주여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주여가 아니라고요. 여러분, 로마 황제 시대의 주는 오직 하늘 아래 주는 카이사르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때 주님은 예수님이십니다. 이 고백, 내 인생의 주인은 카이사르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이것은 그냥 사자밥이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여 주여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천국에 못 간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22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아, 예언도 하고, 야, 이게 하나님 말씀이야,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이게 대단한 일 아닙니까? 귀신 쫓아내는 일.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오늘날 이 예배당에 누군가 귀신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하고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이 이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혀를 끄집어내고 대단하다고, 정말 대단하다고, 기적이 일어난다고, 예언의 말씀이라고, 대단한 주의 종이라고 여러분들이 추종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추종하겠어요. 그런데 주님의 평가는 너무나 달라요. 나 너 모른다. 너 모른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말라기 시대에 오늘 말씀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22절 말씀에 너희가 눈먼 것이나 다리 저는 것이나 배임당한 것이나 종기나는 거나 습진난 거나 이런 거 가져오지 말라. 레위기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말라기 성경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아니, 우리가 언제 경멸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도대체 우리가 언제 주의 이름을 더럽힌 적이 있습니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이 부지런히 예배 드렸어요. 부지런히 예물 갖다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는 거란 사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 이 말씀은 예배를 드렸으나 예수님의 이름과 관계가 없는 예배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과 왕은 말씀대로 소를 드렸어요. 백성들은 말씀에 순종하여 양과 염소를 드렸어요. 그런데 자기 농장에 가서 토실토실하고 깨끗하고 귀하고 또 아끼는 것들은 갖다 바치지 않았어요. 이런 것들은 싹 빼고 눈먼 것, 비실비실한 것, 병든 것, 가치 없는 것, 이런 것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렇게 드리고도 모든 것이 정상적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시대가 말라기 시대예요. 그런데 이게 말라기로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요한이 쓴 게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요한이 받아 쓴 게 요한계시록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18절 말씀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 얘기는 뭡니까? 너 벌거벗었단 얘기예요. 이게 뭐예요? 너 눈 멀었단 얘기예요. 눈 멀고 벌거벗은 게 바로 너 자신이다. 예배 드리면서도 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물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모르고 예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물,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언약을 예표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예수가 누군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기도할 때 주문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 중심이야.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재물이고 실상은 정치 권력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는가? 이것은 망각한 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세상에 어떤 피해를 당하든 그 상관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흠 있는 것으로 부족한 놈을 십자가에 매단 게 아니란 얘기예요. 만약에 부족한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았다면 그 죽음은 그 사람 부족함 때문에 죽는 것이지, 그 죽음 때문에, 그 피 때문에 내가 받을 수 있는 피해 혜택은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내가 드리는 예배가, 지금 내가 바치는 헌물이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아, 이 예배가 예수님 때문에 드려질 수 있는 예배구나. 이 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드려질 수 있는 예물이구나. 이렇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을까? 우리 죄를 대신하려면 흠이 없어야 돼요. 죄가 없어야 돼요. 죄가 있다면, 죄가 있는 상태로 십자가 진다면 자기 죄로 자기 피를 흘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피값은 자기 죄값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흠없는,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탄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흠없는 제물을 요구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은 장차 너의 죄를 위하여 흠없는, 죄 없는, 죄를 알지도 못하는 내 아들을 너를 위해 주겠다. 이 약속을 믿는다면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장차 너희 모든 죄를 씻기 위하여 흠없는 아들을 기꺼이 내어놓겠다. 이걸 믿느냐? 믿는다면 네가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사장은 정말 귀한 것을 드디어 찾았어요. 흠없는 1년 된 숫송아지를 찾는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인데, 제사장이 이것을 찾아서 시가의 5배를 지불하고도 반드시 이것을 가져와야 되겠다. 5배 값도 결코 아깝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제사장이요, 돈을 가지고 갑니다. 3일이 지났으니 관례에 따라 다시 제사장들이 면밀하게 하루 종일 아침 해 떠서부터 해 질 때까지 이 송아지를 다시 검수합니다. 오랜 시간을 검수하더니 제사장이 우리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아니 왜요? 3일 전에는 흠이 없었는데 지금은 흠이 있습니다. 사실대로 이야기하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아니 이걸 팔 걸 생각하니까 이제는 내게 아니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돌아간 다음에 멍에를 씌우고 밭을 간 겁니다. 사람들 눈에는 이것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제사장 눈에는 이게 보였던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흠 없는 삶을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흠 없는 삶을 이 땅에서 살아다오. 여러분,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의 제자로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 앞에 나타낼 유일한 방법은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소나 나무나 태풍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들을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요. 그러면 뭐 저런 인간이 교회 다닌다고? 이런 말을 듣는다는 얘기는 하나님 비난하는 얘기예요. 내가 비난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욕먹는 일이에요. 아, 예수 믿으세요. 아, 너나 똑바로 믿어. 이거는요, 나를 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나타낼 거룩한 도구로서 이 땅의 빛의 자녀로 소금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배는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는가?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침으로 우리가 예배가 가능해졌어요. 하나님은 여러 명 있는 아들을 그들 중에 한 명 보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여러 명 있는데 좀 띨띨하고 좀 모자라고 좀 몸이 이상하고 이런 아들을 갖다 바친 게 아닙니다. 하나밖에 없는 흠없는 죄 없는 그분을 보내주셨어요. 왜요? 33절 말씀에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기 위해서 내 아들, 흠없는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죄 없는 아들을 바쳤다. 우리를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 주시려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의 예배는 바빠 죽겠는데 아유 헐레벌떡 하면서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정말 체험했다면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상, 관계상 어쩔 수 없이 오늘 예배는 제껴야 되겠는데 사실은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예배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 생명을 바치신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을 바쳐서 예배를 요구하셨다면 우리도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예배드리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감소하고 있어요. 코로나 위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줄고 있다 이게 아니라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다. 아주 혁신적인 목사님들은 뭐 영상 예배는 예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해요. 예배입니다. 근데 영상 예배는 굉장히 특별한 경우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어제 점심 먹기 전에 하나님께서 제게 귀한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하고 있다. 왜 분별하십니까? 묻는 이 질문에 대해서 내가 유례 없는 부흥을 주겠다. 하나님 그렇다면 푸른숲교회 주시는 겁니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례 없는 부흥기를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여러분 항상 부흥기의 뒤에는 항상 경제적인 성장도 함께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인내하시고 기대하시고 예배를 지키려고 여러분 사수하셔야 돼요. 사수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애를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부흥은요, 이런 표현이 좀 그런데 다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다 됐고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셨어요. 역사를 보면 반드시 심각한 고난을 주세요. 이 고난을 통해서 다 정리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알곡과 같은 사람들을 확 끌고 강력하게 시대를 변화시켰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릴 것은 우리가 헌물을 드리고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넘치도록 힘에 지나도록 드리라. 무슨 뜻이에요?
내가 받은 은혜가 한량없는 은혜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넘치도록 기쁘게 드려라. 왜 기쁘게 드려야 됩니까? 우리는 천국 가면 그 모든 사실을 밝히 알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얼마나 충격적이고 놀라운 엄청난 은혜를 하나님 앞에 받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직 다 모르지만 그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이처럼 놀랍다. 우리가 무엇을 드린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보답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고 헌금인 것입니다. 드림은 우리에게 있지만 받으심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기억합시다.